아이고 아이고, 아, 마이크 꺼놨구나. 아, 미안해요. <laughs> 네. 아유, 우리 친구들 어, 또 예쁘게 또 차려입었네. 어휴, 오늘 노란색 옷도 입고 핑크색 옷도 입고. 아, 우리 친구들 이제 방송이 시작돼서 우리 친구들 이름을 부를 수는 없어요. <laughs> 그래서 일단은 유아 일부 예배 온 걸 환영해요. <laughs> 유아 일부 온 걸 환영해요. 자, 우리 친구들, 아, 예수님 보고 싶었구나. <laughs> 예수님과 함께하는 우리 친구 되길 바랄게요. 이름 못 불러서 미안해요. 우리 같이 일어나서 인사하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네, 부탁드립니다. <laughs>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예수님. 안녕하세요, 우리 선생님. 안녕하, 옆에 있는 예쁜 내 친구, 안녕. 우리 소망교회 왔어요. 와, 우리 친구들 인사 다 나눴어요? 아닌 것 같은데. 아까 선생님 인사 못한 것 같은데 다른 선생님한테 인사해야죠. 우리 한 번 더 인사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안녕하세요. 아유, <laughs> 이거 이거 네. 아, 뒤에 있는 우리 우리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까 인사 못했던 내 친구, 야, 미안해. 아까 인사 못했지? 미안해. 우리 소망교회 왔어요. 우리 친구들 소망교회 온 걸 주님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 이건 안 돼요. 이건 가져가시면 안 돼요. 네, 미안해요. 네, 이거는 꼭 필요해서 그래요. 같이 우리 누구 따라갈까요? 꽃게처럼? 같이 따라해보는 게 좋죠. 네, 같이 따라해보도록 할게요. 꽃게는 엄마 따라 어디로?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 엉금. 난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난 아빠 따라 찬양하세요. 엄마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 어이구, 이거 바, 잘못했다. 이건 근데 <laughs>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오늘 너무 네 많이 당황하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이 잘해줘야 돼요. 그래야 전도사님이 당황하지 않을 것 같아요. 한 번 더 찬양하도록 할게요. 꽃게는 엄마 따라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누구 따라? 따라 엉금엉금. 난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난 아빠 따라 찬양하지요. 엄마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 이거예요. <laughs> 미안했어요. 네, 우리 친구들 그렇게 엄마 따라 교회 왔으면 어때요? 교회에서 믿음이 다 터져야죠. 우리 싹트네 싹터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싹트네 싹터요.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쑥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우리 친구들 쑥이 잘 모르는구나. 아, 오랜만에 들어서 다 까먹었구나. 우리 친구들 싹이 틀 때 어떻게 터요? 위로 위로 트죠. 위로. 그리고 그냥 조금씩 조금씩 트다가 갑자기 어떻게 돼요? 쑥 하고 크게 트죠. 그, 쑥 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점프하면서 위로 찌르면 돼요. 어, 우리 해봐야 알겠지. 우리 한 번 더 찬양해 볼게요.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 쑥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쑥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쑥. <laughs> 우리 친구들 믿음이 쑥쑥 자왔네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예요? 주의 어린이에요. 우리 같이 찬양하도록 할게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저도 까먹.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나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 한 번 더 찬양하도록 할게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주의 말씀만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여러분을 잊지 말아요. 주님, 주의 어린이에요. 아이고, 뭐야, 음악이 왜 나와. 네. 그 다음에 그 예수님이 그의 우리 친구들의 율동에 맞춰서 여러분 마음에 무엇을 딱 주셨어요. 쏙 하고 말이죠. 사랑이요. 그리고 우리 함께 예수님 내 마음에 무엇 주셨는지 함께 찬양하면서 배우도록 할게요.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오, 우리 친구들의 사랑이 와, 쑥쑥 들어갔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그에 맞춰서 뭐 어떻게 찬양해야 돼요? 자신이 한 번 더 믿음의 아이라는 사실을 알려줘야 돼요. 우리 함께 나는 믿음의 사랑 함께 찬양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사랑하는 반짝반짝 내 마음 가득가득 하나님 의지하는 반짝반짝 어, 아, 나는 믿음의 사람 하나님 약속 믿고 고! 고! 나는 믿음의 사람 하나님 능력 믿고. 아, 한 번 더 찬양할게요. 하나님 사랑하는 반짝반짝 내 마음 가득가득 하나님 의지하는 반짝반짝 내 믿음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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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믿음의 사람 하나님 약속 믿고 Go! Go! 나는 믿음의 사람 하나님 능력 믿고 아멘! 와, 우리 친구들 정말로 믿음의 삶이에요. 우리 말씀송 있는 외우는 거 잊지 않았죠? 오늘도 전도사님이 틀릴 예정이에요. 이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온전하게 하려 너는 선한 일을 행한 능력을 갖추게 하려. 어저 틀렸죠? 이라 디모데후서 삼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그렇죠? 우리 친구들 틀리지 않으려면 잘해야 돼요. 행한 온전하게 하려 모든 선한 일을 행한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디모데후서 삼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어때요? 우리 친구들 오늘 전도사님 틀렸죠? <laughs> 다 그렇죠. 다음 주에는 안 틀리는 모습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laughs> 한 번씩 이해해줘요. <laughs> 자, 우리 같이 앉아, 앉아주세요. 이제 앉으셔서 같이 네 인내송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나와 예배해요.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사랑 노래 드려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아멘. 자, 우리 친구들 그대로 눈 감고 김유영 선생님 나와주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네. 네, 하나님, 오늘도 함께 예배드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유아부 아이들의 몸과 마음 그리고 생각이 주님 안에서 건강하게 성장하게 하시고 부모님들과 선생님들을 통하여 유아부 아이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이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같이 말씀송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마음 활짝 열고 들을게요. 성령님 우리 맘을 밝게 비춰주시사 반짝반짝 말씀을 알게 해주세요. 아멘. 자, 오늘 우리 친구들 볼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어, 이거는 우리 정도면 같이 읽을 수 있겠다. 전도사님 먼저 읽을 테니까 같이 따라서 읽어주세요. 자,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 아멘. 아, 오늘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방법을 전도사님이 알려주려고 해요.
<clears throat> 어, 뭐야? 어, 시간 보니까 어, 기도하는 시간이네. 아, 기도 좀 해볼까? 아니, 어? <laughs> 이런 친구 어때요? 아까 방금 보니까 웃음 터지죠? 네. 기도 어떻게 했어요, 우리? 조용히 있었죠. 근데 옛날에는요, 기도하는 방법이 달라가지고 막 이렇게 하, 하나님만 외치고 가, 이렇게 가만히 있는 사람도 있었고, 또 누구 어떤 사람도 있는 줄 알아요? 갑자기 어휴, 이거 삐 지금 나면 안 되는데? 돌과 나무 그리고 황금을 갖다 두고 아, 하나님 지켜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laughs> 근데 이상해요. 아니에요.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시면 안 돼요. 정말로 안 돼요. 하나님께서 원치 않으세요. 근데 사람들이 이걸 잘 알았을까요? 아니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기도하는 거 잘 모르지만 여기 뒤에 계신 선생님들도 우리 친구들 나이 때는 잘 몰랐었어요. 그래서 이때 누가 등장했냐? 네, 예수님이 등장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제자들이 무엇을 이야기했을까요? 예수님, 예수님, 기도하는 게 어떤, 기도를 어떻게 하는 건가요? 저 사람 보니까 저것도 아닌 것 같고, 아까 저 황금이나 돌 갖다 놓고 기도하는데 저것도 아닌 것 같아요. 예수님, 기도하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래, 기도하는 방법 알려주노. 자, 첫 번째로 무엇을 알려줬을까요? 이것만 보고도 잘 모르겠죠. 먼저 애들아, 이렇게 기도하는구나. 하나, 아빠 하나님이라고 먼저 부르거라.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요, 여러분의 하나님이시자 아버지이세요. 어, 너무 어려운 말이지. 그러면 우리 친구들한테 이렇게 이야기해 볼게요. 여러분 다 엄마 아빠가 지금은 여기에 안 계시지만 엄마 아빠가 여러분을 여기다가 맡겨두실 때 뭐라고 이야기하셨어요? 기억나요? <laughs> 분명 이렇게 이야기했단 말이에요. 여기서 예배 잘 드려. 엄마 아빠도 예배 드리고 곧바로 다시 여기로 올게. 그러니까 어디 가지 말고 꼭 여기서 예배 잘 드려. 이렇게 말 안 했어요?
아니, 아니야, 우리 친구들 안 버렸어. 엄마 아빠가. 어, 엄마 아빠 안 버렸어. 여러분, 엄마 아빠가 여러분을 보고 계시지만 무엇이든 하나 더, 더 주려고 더 아껴, 아끼고 있어서 여러분들을 꼭 옆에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꼭 어떻게 불러요? 다시 만났을 때 엄마, 아빠 라고 부르죠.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가 옆에 있을 때 행복하듯이 하나님도 늘 옆에 계셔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처럼 아빠라고 부르는 친구들 되면 좋겠어요. 자, 예수님께서 두 번째를 알려주셨어요. 두 번째 뭘까요? 둘, 하나님께 감사하여라. 감사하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어? 네? 감사요? 감, 뭐가 있지? 뭐가 있지? 뭐가 감사할 게 있지? 우리 친구들 오늘 뭐 입고 왔어요? 아주 예쁜 옷을 입고 왔죠. 또 저번 주였지만 인형을 갖고 온 친구들도 있었어요. 또, 또 뭐예요? 우리 친구들 예배 드리고 나서 그 다음에 뭐예요? 친구들하고 놀기도 하지만 밥 먹으러 가죠. 먹을 거, 입을 거, 그리고 저렇게 여러 가지를 모든 걸 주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맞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언제든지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외치는 친구들이 돼야 돼요. 네, 우리 친구들, 어, 아, 에어컨이 좀 춥나 보네요. 혹시 네, 에어컨 좀 꺼주시겠어요? 네, 네, 좀 춥대요. <laughs> 네, 미안해요. 자, 우리 친구들 계속 이어서 갈게요. 셋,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용서해 주세요 라고 이야기했어요. 어? 용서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용서해 본 적 있어요? 아, 용서한 단어가 아마 모를 거예요. 근데 전도사님이 이렇게 알려줄게요. 우리 친구들, 예를 들어서 네, 제가 제한다. 민재가 아빠랑 이따가 예배 끝나고 만나기로 했어요. 그런데 어 분명 열두 시에 온, 아, 열한 시에 아, 열 시 삼, 열 시 반에 온다고 <laughs> 이야기를 했는데 아니 십 분이 가도 이십 분이 가도 안 오는 거예요. 그러면 어때요? 화가 부글부글 오르죠. 그리고 슬프기도 하고.
근데 우리 친구들, 그래서 미워요? 아니죠. 아빠가 와서 어때요? 미안해 미안해. 아빠가 오늘 일찍 오려고 했는데 앞에 사람들이 꽉 막혀가지고 이제서야 나오게 됐어. 아유, 늦어서 미안해. 그때 우리 친구들 어때요? 괜찮아 하면서 엄마 아빠 품에 안고 집에 돌아가죠. 방금 그런 게 용서였어요. 네, 우리 친구들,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그거를 하나님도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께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는 거 잊지 말아야 주세요. 자, 그러면 마지막은 뭘까요? 마지막은 뭘 것 같아요? <laughs> 마지막은 네 번째가 맞죠? 어, 그렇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를 하래요. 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요? 여러분, 하나님이 뭘 제일 기뻐하세요? 생각해 본 적 있어요? 어, 우리 친구들 자, 아, 다 배웠던 내용이에요. 두 손을 모아서 두 눈을 감는 거 뭐예요? 기도. 그 다음 또 뭐 있어요? 예배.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아까 싹트네 싹트네 할 때, 할 때, 쏙 할 때 바로 그걸 우리는 찬양이라고 하는데 찬양도 맞아요. 근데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내용을 하기 전에 제일 중요한 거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이렇게 아주 착한 마음을 갖고 있는데 마귀가 여러분의 마음을 꾹꾹꾹 확 찔러요. 못하게 하려고, 예배 못 드리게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라고 기도해야 돼요. 예수님께서 또 알려주신 내용이에요. 지, 마음을 지켜달라고 기도하는 거 잊지 말아달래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네, 이것이 바로 다섯 번째였지만 <laughs> 이게 다섯 번째예요. 네, 우리 친구들 기도하는 거 너무 잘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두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기도하는 거 너무 잘하고 있어요. 두 눈 뜨고 있는 거? 아니요, 두 눈 뜰 수도 있죠. 왜냐, 갑자기 소리가 나가지고 아 뭐야, 기도하는데 누가 소리를 내는 거야 하면서 깰 수도 있어요. 하지만 끝까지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하는 친구들이 되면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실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을 늘 생각하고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랄게요. 자, 우리 함께 외쳐보도록 할게요. 자, 전도사 읽으면 같이 따라 읽으면 돼요. 하나님 나라에 어린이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를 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기도하는 우리 유아일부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같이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하나님께 예쁘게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까 기도하는 내용, 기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 배웠습니다. 기도하는 방법 잊지 말고 늘 열심히 할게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함께 하나님께 예물 드릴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모든 것 주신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의 마음 모아서 하나님께 드릴래요. 정성껏 드리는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살아가는 하나님 나를 받아주세요. 우리 친구들 드린 예물 가지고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습니다. 하나님, 이 예물 기뻐 받아 주시고 한 나라 확장을 쓰임 받게 해주세요. 특히 우리 기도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와, 수고 많았어요. 들어가 주세요. 우리 하나님, 우리 아론의 축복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복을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나에게 얼굴을 비추고 은혜와 평강 주시길 원해요. 네, 김소정 목사님 나와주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네, 우리 손 모은 채로 같이 눈 꼭 감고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손을 모아 기도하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고백할 수 있는 아이들로 자라갈 수 있도록 우리 아이들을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마음이 하나도 변함없이 주님 일생을 이어지도록 아버지 우리 아이들에게 축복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하시는 역사가 이 자리에 모여서 두 손 모으고 눈 꼭 감고 주님께 기도하는 모든 이들의 머리 위에, 우리 교회와 나라와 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네, 오늘 우리 새 친구가 없죠.